안녕하세요. 백작가티비입니다. 뉴질랜드 Pinnacles 코로만델 트램핑입니다. 팔월 겨울 트램핑으로 피너클 산장 hut 일박 이일을 다녀왔습니다. 반지의 제왕에서 왕의 귀환 길이 여기에도 있었네요. 이번 영상으로 백작가티비에서 특별편을 만들었습니다. 뉴질랜드 코로만델 피너클 트램핑 등산 여정입니다. 오늘은 한국과 계절이 반대인 뉴질랜드로 훌쩍 다녀온 팔월 겨울 트램핑 산장 hut 일박 이일을 함께 경험해 보시지요. 한국 팔월 폭염을 식히면서요. 시청자님들, 온 세상은 이제 한 울타리입니다. 동시대의 추운 나라, 더운 나라를 살 수 있습니다. 뉴질랜드 코로만델에 있는 Pinnacles 트램핑 일박 이일입니다. 트램핑 코스를 밟으며 피너클스에 감전된 가슴은 백 퍼센트 충전으로 출렁입니다. 첫째는 산을 오르면서 느끼는 뉴질랜드 산세의 아름다운 숲속 정기가 청아합니다. 둘째는 겨울 산장에서 묵으며 보는 밤하늘에 쏟아지는 별들의 노래가 환상입니다. 셋째는 새벽에 정상을 오르며 맞는 코로만델 일출 장관에 새긴 희망이 반짝입니다. 한 가지만 경험해도 족할 텐데 세 가지 선물까지 주어지니 그토록 많은 사람이 미리부터 산장을 예약하고 기다리는 건가요? 저도 간신히 예약 대열의 마지막에 동참하면서 설렘으로 기다리고 준비했습니다. 겨울 산장 헛에서 슬리핑 백으로 하룻밤을 잔다는 게 사뭇 설레네요. 가슴 뛰고 발 튼튼할 때 다녀와야지 발 떨릴 때는 가슴도 밋밋해서 가라고 해도 못 가잖아요. 코로만델에 있는 피너클을 트램핑하는 여정, 공식 사이트에 등재된 이름은 Pinnacles Walk Coromandel New Zealand입니다. auckland 노스쇼에 사는 교민으로 구성된 팀원 열두 명이 차량 세 대에 분승해 auckland에서 코로만델로 향하는 시작 여정이 상쾌합니다. 뉴질랜드 겨울 팔월에 잦은 비도 비켜가고 햇살이 따갑게 내려쬐는군요. auckland로부터 두 시간 반 거리의 코로만델 템즈를 향해 우선 달리기 시작합니다. 차창 밖으로 펼쳐지는 전원적 뉴질랜드 초록 들판이 상큼하고 목가적이네요. 소들도 풀을 천천히 되새김질하며 가끔 하늘을 쳐다보다 지나는 우리 차량도 힐끔 쳐다보며 묻네요. 저 사람들은 뭐가 급하기에 저렇게 빨리 달리는감? 여기 우리 소들 좀 보소. 글쎄, 우리 인간 천성인데 어쩌겠소? 너네 소들처럼 한가하게 보내는 것도 좋을 터인데. 드디어 코로만델 템즈에 도착합니다. 한때 카우리 목재 가공산업으로 전성기를 구가했던 템즈가 옛 풍경을 간직한 채 아직도 건재하군요. 제가 이민 초기 이십여 년 전 전문대 유니텍에서 carpentry 목수 과정을 공부하며 견학 왔던 터입니다. 뉴질랜드 최고 기록을 간직한 템즈, 와이모모 숲의 카우리 나무 직경이 사 점 이 미터인 걸로 기억됩니다.
이천 년 수명의 오십이 미터 높이, 그리고 십삼 점 이 미터 둘레라니 상상이 가는가요? kauaeranga visitor centre에 도착합니다. 두 시간쯤 걸렸나요? 멀지 않습니다. 잠깐 쉬면서 일행차를 기다리며 안내소 건물로 들어갑니다. 발걸음이 가볍습니다. 피너클 산행 관련 안내 그림과 등고선 지도가 벽에 큼지막하게 딱 서서 반기네요. 험난한 산속에서 거대한 카우리 나무를 여러 마리 소들이 운반하는 사진이 퇴색된 추억을 선보입니다. 커피 한 잔씩 마시며 새로 출발입니다. 트레슬 뷰 캠프그라운드까지 이십여 분을 더 달려갑니다. 마치 auckland 숲속 티티랑이 계곡 길같이 꼬부랑꼬부랑합니다. 숲속 외길 비포장 도로이네요. 옆에서는 개울물 소리가 졸졸거립니다. 트램핑 시작점에 안내판이 반깁니다. kauaeranga kauri trail, Pinnacles Hut까지 세 시간이라고 알려줍니다. 일박 이일 세워둘 주차장에 차를 놓고 산 정상을 향해 올려다봅니다. Hut 일 차 목적지까지 육 킬로미터에 약 세 시간 걸리는 루트가 가슴속에서 꿈틀댑니다. 등산로 초입에 소형 검문소 같은 게 먼저 반기네요. 카우리 숲을 보호하기 위해 설치한 자연보호 소독기기들입니다. 등산화 바닥을 닦고 소독하는 장치에 발을 대고 비비고 통통 밟아봅니다. 한참을 걸어가자 계곡을 가로지르는 나무 출렁다리가 나옵니다. 그 다리 위에서 휘청휘청 그네를 탑니다. 출렁다리 아래에서는 계곡물이 콸콸콸 거침없이 흐릅니다. 고소공포증이 있는 동료가 양쪽 로프줄을 잡고 거북이 걸음으로 건넙니다. 짓궂은 동료가 뒤따르며 훅훅 발판을 출렁이자 앞에서 어머나 하고 기함을 하고 마네요. 출렁다리를 건너자마자 마주치는 거대한 카우리 나무, 그 안쪽이 반은 비어 있습니다. 비올 때 쉬어가는 움막 같아서 한번 몸을 들였다 놨다 해봅니다. 악동 어린애 장난기가 발동하다 보니 그만 어린애가 되고 맙니다. 트레일에는 무성한 양치류와 니카우 야자수가 늘어서 있어 아열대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뉴질랜드의 상징인 고사리과 펀이 무성하기 그지없습니다. 뉴질랜드에는 고사리과 펀 종류가 무려 이백여 가지라고 합니다. 코로만델 영봉과 주변 기암절벽 산세가 좋아 반지제왕 삼 편에 소개되기도 한 곳이라네요. 이 절경을 배경으로 피터 잭슨 감독은 반지의 제왕 삼 부작의 세 번째 작품 왕의 귀환길 장면을 촬영했다고 합니다. 뉴질랜드 팔월 겨울의 산행이라 전에 온 비가 아직도 마르지 않아 길이 조금 젖어 있습니다. 가파른 계곡에 이르자 물살이 제법 폭포수 마냥 흐릅니다. 이런 계곡 물소리를 언제 또 들어볼 것인가요? 실컷 듣고 가슴에 담아가야지요. 천개의 울림입니다. 오르막 내리막 산행 두 시간 무렵 드디어 피너클 정상이 보입니다. 세 시간의 가파른 등반 끝에 피너클 산장에 도착합니다. 지친 다리를 쉬고 장비를 점검해 봅니다.
관리인이 올라와 예약 이름을 체크하고 헛 숙소 사용 안내를 자상하게 해주네요. 헛 양쪽에 있는 방 중 한 곳에 단체 등산객부터 배정을 해줍니다. 다행히 열두 명 일행 모두 창가편 일 층 침상에 자리를 이어서 잡습니다. 매트리스 하나씩 받아 그 위에 침낭과 잠자리 옷들을 올려놓고 배낭은 침상 앞에 걸쳐놓습니다. 이 겨울에 침낭 속에서 잠이 올까요? 취사시설이 갖춰진 아래층은 음식을 해먹기 좋게 가스, 요리대, 탁자, 벽난로까지 아주 잘 구비되어 있네요. 코펠에 음식을 준비해 일행이 창가에 앉으니 뷰가 환상적입니다. 음식이 절로 넘어가요. 백지 한 장 내놓으면 그냥 시 한 편이 줄줄 나올 것 같기도 하고요. 선계에서 내려다보는 세상 이 순간 지금 여기에 살아있음이 그저 감사할 따름입니다. 더는 아무런 말이 안 나옵니다. 헛에서의 백미는 역시 밤하늘 여행이지요. 한밤중 외치는 동료들의 환성에 서둘러 밖으로 나갑니다. 선명하게 쏟아지는 별빛에 눈이 멀고 맙니다. 은하수에 실려가는 줄도 모른 채 우뚝 선 돌기둥이 되고 말았어요. 오십여 년 전 초등학교 때 시골에서 보던 바로 그 밤하늘이었으니까요. 다이돌핀이 따로 없네요. 엔돌핀 사천 배의 대자연 은총 주사에 온몸이 전율합니다. 그냥 이대로 머물기를 바랄 뿐요. 추운 가운데 침낭 속에서 아주 꿀잠을 잘 줄이야 몰랐지요. 새벽 잠에서 깨자마자 등산 장비를 갖추고 정상까지 가는 일출맞이 피크 산행에 나섭니다. 후레쉬 줄을 머리에 차고 오른 새벽 산행이 거칠고 가파르기가 말도 못합니다. 어제 세 시간 오른 거랑은 비교가 안 되거든요. 피너클 허트에서 오십 분 거리에 정상 피너클스가 있네요. 활력을 되찾고 정상이 한 시간도 채 안 남았다는 것을 알기에 묵묵히 앞사람 뒤꿈치만 보고 한 발 한 발 나아갑니다. 육백여 개의 오르막 계단이 기다리고 있는데 그것은 오로지 두 다리로만 갈 수 있는 거라서요. 두 다리 고통의 연속이어도 걸을 수 있음에 비로소 두 다리가 한없이 고맙고 미더운 시간입니다. 달래며 걷고 또 걷습니다. 조그만 서두르자고요. 다 왔어요. 가파른 경사가 이루 말할 수 없이 계속 이어집니다. 열세 칸짜리 나무 사다리 계단을 걸쳐놓은 게 수도 없습니다. 그냥 걸을 수 없으니 사다리 계단 틀을 경사 지형에 맞게 설치해둔 배려도 감사할 따름이지요. 산정상까지의 경사가 너무 심하자 헬기로 이 사다리 틀을 날라다 이어서 tramping 루트를 만든 모양입니다. 고맙지 뭔가요? 이렇게까지 해주니까요. 계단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아 칠십에서 팔십 도 경사로에는 특별 철근 사다리까지 설치해 놓다니 거의 수직에 가까워 뒤를 보면 아찔합니다. 수직으로 몇 번 올라가야 하니 앞만 보고 한 발씩 옮깁니다. tramping의 마지막 구간은 너무 협소하고 가파른 바위라서 바위에 볼트로 고정된 철제 가로대를 붙잡고 기어오르는 수밖에요. 마음이 약한 사람에게는 좀 부담이겠지만 되돌아갈 수는 없는 길입니다.
마지막 바위 오르기는 그만한 가치를 숨겨뒀나 봅니다. 드디어 정상에서 코로만델 반도의 놀라운 파노라마 view를 보상으로 받습니다. 하늘의 때는 누구도 모릅니다. 하늘은 거기까지 오른 이를 빈손으로 보내는 법이 절대 없습니다. 바로 거기에 숨겨둔 대자연의 서사시 일출이 붉게 바다를 뚫고 올라옵니다. 우와! 밤하늘의 별에 더해 떠오르는 코로만델 일출이 온몸을 다시 전율시키고 맙니다. 그 일출 기운에 새기는 나의 희망과 꿈이 그대로 나를 삼켜버립니다. 헛에서 하룻밤 묵는 이유가 바로 이거였네요. 그뿐인가요? 정상에서 바라본 코로만델 영봉의 파노라마에 나도 모르게 몸이 빙그르르 돌고 돕니다. 어디 중국의 장가계를 갖다 댈 것인가요? 내 발 디딘 지금 여기 코로만델 피너클이면 족하지요. 두 다리가 건강하면 또 올 수 있는 뉴질랜드 삶터가 그만이니까요. 행복은 멀리 있지 않고 바로 내 발 딛고 선 지금 여기 있습니다. 귀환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내 사는 곳 내 삶터입니다. 나를 둘러싼 공간과 시간 그리고 인간, 이 셋 사이간 속에 내가 있고 서로 공유하며 사는 게 작은 행복입니다. 그리울 겁니다. I see you. 이상으로 오늘 영상 마칩니다. 함께한 즐거운 tramping 여행이었기를 바라면서요. 구독과 좋아요는 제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